메이크업에서 컬러와 톤의 조합이란 생명과도 같죠. 저도 처음부터 조합을 잘했던 건 아니었어요. 점점 촬영하고 저한테 맞는 컬러와 톤을 찾고 트렌드를 알아가면서 여러 가지 컬러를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컬러 톤 조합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지 않아도 고민 없이 조화로운 컬러와 톤 조합을 할 수 있는 역대급 존예, 역대급 쉽고 편한 팔레트가 나왔으니까요. 이 에뛰드 플레이톤 아이 팔레트 네 가지 리뷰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요즘은 메이크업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tone on tone 메이크업이 트렌드인데요. 이번 ETUDE 신상 팔레트가 아이부터 치크까지 tone on tone 메이크업을 정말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출시가 되었어요. 진짜 메이크업 조합 고민 안 하셔도 자동으로 tone on tone look을 만들어주는 팔레트들이에요. 사실 이 팔레트들 제가 작년 시월인가 십일월인가 되게 예전부터 테스터를 받았던 팔레트예요. 진짜 너무 예쁜데 빨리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웠던 팔레트인데 드디어 런칭이 됐습니다. 올리브영 런칭 단독 기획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니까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네 가지 팔레트 어떤 컬러 있는지 가볍게 보여드리고 자세히 뜯어보도록 할게요. Go go! 에뛰드 플레이톤 아이 팔레트 총 네 가지 컬러로 출시됐어요. 요즘 대세 꾸안꾸 메이크업을 만들어주는 밀크티 색감의 누드 밀크티, 모브, 핑크, 베이지 조합으로 부드러운 혈색의 모브톤이 담긴 캐시미어모브, 피부톤에 녹아들듯이 자연스러운 피치 살구톤의 피치거베라, 분위기 있고 힙한 음영 브릭톤을 담은 우드브릭, 하나같이 너무 예쁘죠? 자세히 뜯어보면 팔레트마다 컬러의 명도차가 완벽하게 단계별로 나뉘어져 있어요. 베이스, 중간 음영, 라인 블렌딩, 포인트까지. 팔레트마다 애교살용 쉬머랑 글리터들까지 톤에 맞춰 들어있고요. 블러셔도 팔레트 분위기에 맞게 톤그로 되지 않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제형 진짜 말해 뭐해요. ETUDE 팔레트들, 섀도우들 질감 점점 발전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매트는 사르르 스며들듯이 발리고요. 쉬머랑 글리터도 텁텁함 일도 없이 영롱하고 선명하게 빛나요. 블러셔도 딱 뭉침 없이 수채화처럼 발리는 제형이고요. 블러셔 컬러들이 채도가 확 튀는 느낌이 아니라 섀도우로도 활용하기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블러셔는 그냥 단순히 블러셔라고만 보지 마시고 어? 베이스 음영 컬러가 하나 더 들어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베이스 겸 블러셔로 활용하시면 훨씬 더 활용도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광고라서가 아니라 컬러부터 제형까지 너무 좋아요. 또 팔레트 하나하나 톤 구성이 정말 찰떡으로 어우러져 있어서 조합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제 퍼스널 컬러는 봄 웜 브라이트 톤인데요. 저는 퍼스널 컬러 자체를 그렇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니에요. 한정된 톤의 컬러만 쓰기에는 이 세상에 너무 예쁜 게 많은데 가혹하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퍼스널 컬러를 주제로 하기보다는 어떤 컬러를 주제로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합니다. 퍼스널 컬러를 다는 경우에는 거의 편의상, 검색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다는 거예요. 근데 댓글이 정말 많이 달리는 게 어떻게 다 조합을 하는지, 다 어울리게 소화를 하는 그런 조합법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각각 팔레트 리뷰도 하면서 각 팔레트들 어떤 식으로 톤 조합을 하는지까지 자세히 팁도 넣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하나씩 볼까요? Go go! 먼저 제일 마음에 들었던 팔레트부터 보여드릴게요. 누드 밀크티 팔레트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조합이에요. 어떤 티피오에도 잘 어울리는, 어떤 옷에 매치해도 다 착붙인 꾸안꾸 누드 팔레트입니다. 제일 daily로 손이 많이 갔던 팔레트를 고르라고 한다면 요 누드 밀크티예요. 여기에 어떤 옷을 매치해야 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최고 쉬운 팔레트였거든요. 여기에 lip 컬러도 은근 이것저것 다 잘 어울려서 진짜 고민 안 해도 되는 그냥 툭툭 쓰기 좋은 팔레트입니다. 네 가지 팔레트들 중에서 가장 소프트한 베이지 브라운 톤으로 보기만 해도 평화롭고 차분해지는 색감 조합이에요. 어느 컬러 하나 채도가 도드라지는 거 없이 비슷한 색감에서 명도 차이를 준 느낌이라 진정한 tone on tone 메이크업을 연출해줍니다. shimmer와 glitter도 너무 화려하지 않게 샴페인빛으로 담겨있고요. 한 컬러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쿠퍼빛으로 구성해두었어요. 이 컬러 이름이 달고나 토핑이거든요. 이 컬러 자체가 부드럽게 만들어준 음영을 해치지 않으면서 그 경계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 들어있는 음영 컬러들이 정말 blending이 잘 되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음영 쌓을 때 경계가 좀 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랑 친해지면 훨씬 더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팔레트는 그냥 쓱 싹 대충 툭툭 얹어도 망할 일이 없는 팔레트 중에 일 등이에요. 포근하고 부드러운 밀크티 컬러감이 학생분들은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직장인분들은 꾸안꾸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은 조합이에요. 블러셔 컬러도 딱 nudy한 밀크티 색감으로 올라와서 아이 메이크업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져요. 저는 특유의 부드러운 느낌을 극대화해주기 위해서 부드러운 회색 렌즈를 껴줬어요. 그럼 메이크업 톤도 더 neutral해 보이고 오묘해집니다. lip은 따뜻하고 소프트한 분위기를 그대로 가져가서 살짝 뿌연 느낌의 말린 장미 brick 컬러 매치했어요. 지금 메이크업입니다. 다음은 neutral하거나 살짝 cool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팔레트예요. 캐시미어 모브입니다. 쨍하지도 탁하지도 않은 중간쯤의 mauve 팔레트예요. 회기 가득한 mauve가 아니라 피부톤이랑 어우러질 수 있는 혈색 mauve톤으로 조합되어 있어요. mauve의 핑크빛과 베이지 톤을 섞은 듯한 컬러감으로 neutral한 mauve 조합이라서 warm tone도 도전하기 좋아 보이죠? mauve 중에서도 정말 daily한 mauve 조합이라서 앞으로 warm tone이지만 cool tone인 척 할 때 잘 쓸 것 같아요. glitter는 대체로 warm했는데요. 하나는 좀 화사한 백금 핑크빛, 하나는 warm한 rose gold예요. 전체적으로 warm해 보일 수 있는데 블러셔가 cool한 느낌을 한 스푼 얹어줘요. 눈으로 보는 것보다 발색했을 때 더 차갑게 느껴지는 nudie mauve 핑크입니다. 제일 첫 음영 컬러도 cool한 편이라서 조금 더 cool한 look 원하시는 분들은 이 첫 번째 있는 음영 컬러나 블러셔 컬러를 베이스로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음영 컬러에도 이런 cool한 컬러 같이 조색해서 쓰시면 조금 더 cool한 look을 연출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warm tone이다 보니까 cool tone 메이크업 할 때는 꼭 지켜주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야지 동동 뜨지 않고 어울리거든요.
일단 너무 노랗지 않은 베이스 컬러를 골라주는 거, 그리고 눈썹 컬러도 쿨하게 그레이빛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쉐딩까지도 쿨하게 해줘야 묘하게 뜨는 느낌 없이 쿨 톤 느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음영 컬러들 단계별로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은 로즈 모브빛으로 살짝 뉴트럴하게 완성됐고요. 블러셔를 발라서 온도감을 다운시켜줬습니다. 블러셔가 전체 룩의 온도감에 꽤 큰 영향을 줘요. 립은 생기 있는 핑크 장미 같은 컬러감을 매치해서 조금 더 차가워지게 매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옷에서 오는 반사빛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cool tone look 해줄 때는 무채색 혹은 쿨한 컬러의 옷을 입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그럼 캐시미어모브 이용한 메이크업도 끝이에요. 다음은 좀 더 뽀용뽀용, 여리여리, 청순 그런 거 좋아하시는 특히 복숭아족들 피치 거베라 팔레트입니다. daily하게 쓰기 좋은 피치, 살구, 브라운 톤 조합의 팔레트예요. 자세히 보시면 매트 컬러들의 채도가 그렇게 높지 않고 따뜻하면서 소프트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거기에 화사하고 밝은 쉬머, 글리터, 블러셔 컬러로 뽀용함을 담았습니다. 이 팔레트 속 컬러들은 묘하게 채도감이 눌려 있으면서도 회기는 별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봄warm부터 가을 웜까지 부드러운 피치와 살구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애교살 쉬머 컬러가 복숭아족들 뒤집어질 정도로 예뻐요. 화려한 글리터도 톡톡 얹어주면 청량함도 더할 수 있고요. 이 글리터가 다채롭게 빛나는데 입자를 다양하게 넣어둬서 엄청 영롱합니다. 블러셔 컬러는 딱 뽀얀 살구빛으로 올라오는데 이 블러셔가 전체적인 무드를 부드럽고 온화하게 만들어줘요. 사실 예전에 이런 복숭아톤, 코랄톤 팔레트들은 채도가 쨍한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 채도감이 높은 팔레트들보다는 소프트하고 뮤트한 살짝은 힘 빠진 팔레트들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리뷰를 하다 보면 확실히 그런 팔레트들을 더 많이 찾으세요. 하지만 그 와중에 뭔가 이런 피치 살구빛의 뽀용함을 담은 팔레트들은 정말 없거든요. 이 피치 거베라는 딱 그 두 가지를 모두 담아냈어요. 음영 컬러들 자체는 되게 소프트하고 은은한데 이 블러셔랑 애교살 컬러가 뽀용하고 화사한 느낌을 확 살려줘요. 저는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 할 때 톤업 크림 이용해서 한 톤 up 해줬어요. 그래야 좀 더 뽀용한 블러셔 컬러가 잘 올라올 것 같아서 이렇게 tone up 해줬고요. 섀도우는 매트 컬러의 단계가 너무 명확하게 나뉘어져 있어서 베이스, 중간 음영 라인, 그린 후에 라인 블렌딩까지 그대로 사용해줬습니다. 여기에 애교살, 애교가 두 배 컬러를 얹어주면 사랑스러운 분위기가 확 살아나요. 글리터도 살짝 톡톡 해주시면 포인트가 되겠죠? 마무리로 블러셔를 눈 밑이랑 연결해서 앞볼과 눈가 위주로 발라주면 좀 더 맑고 퓨어해 보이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저는 립도 여리여리한 코랄 살구빛으로 매치해서 뽀용한 느낌을 립까지 연결해서 살려줬습니다. 마지막, 이제 가을 웜 톤, 특히 딥 톤들이 정말 좋아하실 팔레트예요.
우드브릭 팔레트입니다. 제일 채도감이 있는 팔레트고요. 가을 웜 톤 심장 저격하는 구릿빛 벽돌색 조합입니다. 모든 팔레트가 은은할 줄 알았는데 마지막 팔레트에는 힘을 좀 준 느낌이죠? 채도감이 있지만 튀는 느낌보다는 적당한 브릭 브라운 느낌으로 힙한 메이크업을 연출하기 좋은 조합이에요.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글리터도 다른 팔레트들보다 채도감이 좀 더 있는 편으로 골드 쉬머와 빈티지한 색감의 구릿빛 쉬머 글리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블러셔도 빈티지함 한 바가지 담긴 브릭 베이지 톤인데 이 블러셔가 요물이에요. 이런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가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봤을 때 치크가 너무 어둡진 않은데 좀 힙하게 살짝 채도감, 명도감 이런 거 다 눌려 있으면서 되게 분위기 있게 여기 아, 뭔지 아시죠? 그 느낌. 그런 거 은근 블러셔 찾기 정말 힘든데 여기 들어있어요. 여기. 그리고 이 팔레트가 보기에도 붉지만 눈 위에 얹어도 꽤 붉게 올라와요. 또 은근 딥하게 계속 음영이 쌓이는데 블렌딩이 정말 잘 돼서 계속 쌓더라도 경계가 지지 않고 계속 잘 쌓이는 거예요. 아마 앞에 보여드린 컬러들은 워낙에 데일리로 음영 툭툭 얹기에 좋은 컬러들이라서 그런 음영의 경계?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대충 바를 수 있는 컬러들일 텐데 사실 이런 컬러들은 그 블렌딩이 훨씬 훨씬 중요하거든요. 아예 안 쌓이거나 뭉쳐서 경계가 생기거나 그런 제형들을 절대 피해야 되는 컬러감들인데 이 제형은 진짜 부드럽게 잘 이어져요. 이 팔레트 질감 좋은 거는 다른 팔레트 컬러 썼을 때보다 이 우드브릭 쓰고 제대로 느꼈습니다. 메이크업도 보여드리면 일단 힙한 느낌 내줄 거고 딥하게 음영 넣어줄 거라 눈썹에도 힘을 줬습니다. 산이랑 눈썹 꼬리 좀 더 진하게 평소보다 포인트를 줬고요. 컬러 하나하나 벽돌색 음영 쌓기에 적절했어요. 글리터가 글램한 분위기와 묘한 빈티지함을 추가해줬고요. 진짜 가끔 차분하게 톤 다운된 하지만 너무 붉지 않은 블러셔 바르고 싶었는데 이 치크 컬러 얹어주면 자동으로 힙해지는 블러셔입니다. 블러셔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립은 앞에 메이크업들이 다 소프트한 느낌이었으니까 살짝 딥한 컬러를 얹어볼게요. 이렇게 에뛰드 플레이톤아이즈 네 가지 팔레트로 네 가지 룩까지 모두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one pick은 어떤 팔레트인가요? 사실 저는 모든 팔레트가 다 마음에 들었으나 그중에서 제일 손이 잘 갔던 팔레트를 꼽으라면 누드 밀크티예요. 진짜 휘뚜루마뚜루 어디에든 잘 어울려서 제일 잘 사용했던 팔레트인데 여러분들 one pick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팔레트별로 조합하는 방법까지 좀 자세히 담아봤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또 이 팔레트들 올리브영 런칭 단독 기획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